광배근은 상완을 내전, 내회전하는 근육이고요. 검사할 때는 따라서 그 근육이 힘을 쓰는 자세를 취합니다. 팔도 내회전. 이때 유의사항은 팔꿈치를 반드시 옆구리에 붙이도록 해야 됩니다. 그러지 않은 상태에서 검사하게 되면 다른 이두근이나 완요골근이 힘을 쓰는 것이기 때문에 광배근만을 검사하기 위해서는 팔꿈치를 반드시 옆에 붙인다. 이걸 유의하셔야 되고요. 두 번째 유의사항은 팔을 수평 외전을 하는 게 아니라 전방 십오 도 방향을 향해서 이렇게 잡아당기는 겁니다. 왜 그러냐면 광배근의 근섬유가 그러한 각도를 유지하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팔꿈치를 딱 옆에 붙이고 안 딸려오도록 서서히 한번 힘을 줘보겠습니다. 버티세요. 좋습니다. 이때 힘없이 딸려오거나 이 자세상 통증이 유발되거나 아니면 떨림 현상이 유발되면 광배근이 약하다는 반응이 되겠습니다.